경남수학문화관이 집안에서 즐기고 배울 수 있는 수학을 선물하기 위해 방구석 수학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창원교육지원청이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고 보다 빠르고 편리한 민원 서비스를 위해 도내 최초로 드라이브픽 민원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사월 십육일 국민안전의 날을 맞아 경상남도 교육청이 작지만 의미 있는 행사를 가지며 안전의 가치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남 교육뉴스입니다. 지난 십구일 세계보건기구와 전 세계 육십 팀의 가수들이 온라인 자선 콘서트를 열고 코로나십구 대응 기금을 마련했습니다.
자선기금도 의미 있었지만 사회적 거리두기로 외출도 어려운 요즘 음악으로 위로를 전달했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의 박수를 받았는데요. Together at Home이라는 콘서트 제목처럼 각자 떨어져 있지만 우리 모두 함께 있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각종 교육체험관은 잠시 문을 닫았지만 체험관 내 콘텐츠를 활용한 새로운 배움의 채널이 하나둘 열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바로 경남수학문화관인데요. 경남수학문화관이 준비한 방구석 수학의 세계 함께 만나보시죠. 대한민국 첫 수학문화관 경남수학문화관이 수학체험 활동을 온라인으로 옮겨왔습니다. 경남수학문화관은 온라인 수학체험 프로그램 방구석 수학과 학부모 온라인 수학 아카데미를 열고 집에서도 수학을 즐길 수 있도록 준비했는데요. 먼저 방구석 수학은 수학체험 키트를 각 가정으로 배송하고 경남수학문화관 홈페이지를 통해 활용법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한 프로그램입니다. 해당 키트는 초등학교 사 학년 이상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수학문화관과 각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가능하며 매월 다른 주제의 체험 키트가 제공됩니다.
수학문화관에서는 여기 평면 도형을 활용한 것과 그 다음 어, 대칭 이동을 활용한 컨텐츠들을 포함한 총 다섯 가지의 콘텐츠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친구들 또는 부모님들과 어, 재밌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어 경남수학문화관은 학부모 온라인 수학문화 아카데미를 통해 자녀 성장에 따른 단계별 수학교육 과정 등 수학교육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특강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온라인 강의는 총 네 편이며 모두 수학문화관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만들어낸 새로운 풍경 중에 드라이브스루 서비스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드라이브스루 선별 진료소부터 북드라이브스루까지 안전과 신속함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드라이브스루 서비스에 창원교육지원청도 아이디어를 보탰습니다.
창원교육지원청이 코로나십구로부터 시민의 건강을 보호하고 보다 신속한 민원 서비스를 위해 도내 최초로 드라이브픽 민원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십삼 일부터 시작된 드라이브픽 민원 서비스는 민원인이 원하는 서류를 전화로 신청하고 수령 날짜와 시간을 정하면 민원실 방문 없이 창원교육지원청 일 층 주차장에서 신청 서류를 받아볼 수 있는 제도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도 하고 좀 더 나은 민원 서비스 제공을 위해 드라이브픽 민원 서비스를 시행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드라이브픽 민원 서비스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코로나십구로부터 빠른 시일 내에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 창원교육지원청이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에 앞장서겠습니다.
드라이브픽으로 발급 가능한 민원 서류는 졸업증명서, 경력증명서, 학원 운영사실 확인원 등 대부분의 민원 서류가 포함됩니다. 창원교육지원청은 민원인과 직원 모두의 건강을 지키고 보다 편리하고 신속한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코로나십구 감염병 상황 종료 시까지 드라이브픽 서비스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사월 십육일 국민안전의 날을 맞아 경상남도 교육청이 안전의 가치를 되새길 수 있는 의미 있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꼽는 가치 일 순위, 학생 안전의 중요성, 여러분도 함께 돌아보시죠. 경상남도 교육청이 사월 십육일 제육 회 국민안전의 날을 맞아 안전 우수 그림 전시와 민관 안전협력체계 구축을 위한 협약식, 세월호 참사 육 주기 추모식 등 작지만 의미 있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먼저 경상남도 교육청은 본청 일 층 통로에 안전 우수 그림 스무 편을 전시하고 학교 안전, 학생 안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해당 그림은 교육부와 학교안전공제중앙회에서 주관한 안전한 학교 공모전에서 입상한 작품들로 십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열흘간 전시됐습니다. 또한 십육일 오전 열 시에는 박종훈 경남교육감과 경남안전생활실천 시민연합이 참석한 가운데 협약식을 갖고 안전문화 확산과 학생과 학부모 안전교육에 힘을 기울이기로 약속했습니다. 이어 박종훈 교육감은 경상남도 교육청 교육연수원에 설치된 세월호 기억의 벽을 찾아 헌화하고 희생자들을 추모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해 간소하게 행사를 치르고 학생을 위한 안전한 학교를 만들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남겼습니다.
이어서 교육 단신입니다. 지난 구 일 단계적으로 온라인 개학이 시작됨에 따라 교육 현장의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원격 교육 긴급지원 콜센터가 운영됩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은 교육연구정보원 내에 교육 전문직과 교사, 주무관 등 열 명으로 구성된 콜센터 지원팀을 설치하고 등교 개학을 할 때까지 운영할 예정입니다.
콜센터 지원팀은 원격 수업 준비 과정 혹은 진행 중에 발생할 수 있는 궁금증과 민원에 대응하는 한편 보다 효율적인 온라인 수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시스템 전반을 확인, 지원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코로나십구가 바꿔놓은 학교 풍경 가운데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학생들을 챙기고 있는 현장으로 가봅니다. 주상초등학교와 위림초등학교를 비롯한 도내 학교들은 실시간 온라인 개학식을 통해 친구들과 선생님 얼굴을 확인하며 안부를 묻는가 하면 이천이십 학년도 교육과정 설명회를 통해 학부모와 소통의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함안 칠원초등학교와 김해 동광초등학교 등은 드라이브스루와 택배 등으로 교과서를 나눠주며 학습 공백 최소화에 나섰습니다. 또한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 유아와 학생들이 보다 알찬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각종 놀이 학습 꾸러미를 전달하는 한편 하루빨리 학교에서 만날 그날을 기다리며 행복 꾸러미를 통해 애틋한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한컷 뉴스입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학교 현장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위해 영상회의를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은 지난 일 일 교육장을 대상으로 경남교육 열여덟 개 시군 교육 현장 점검을 위한 긴급 화상회의를 열고 현장 맞춤형 지원 방안을 논의한 데 이어 각 지역에서도 관내 학교장과 교직원을 대상으로 온라인 개학 상황을 영상회의를 통해 점검하는 등 학교 현장과 적극적인 소통은 물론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에 앞장섰습니다. 한편 고성교육지원청은 원격 수업에 대비해 에듀테크 지원단과 현장 지원 전문가 열아홉 명을 대상으로 원격 화상회의를 열고 단위 학교별 맞춤형 컨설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소통의 자리를 가졌는가 하면 남해교육지원청에서는 직원회의를 화상으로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오케이. 아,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
다 연기 수업, 영화 수업 다 듣고 이 학년 때 이제 연기 전공이랑 영화 전공을 나눠서
연기나 제작, 시나리오도 배우고
기분 좋았던 일들도 있고 힘들었던 일들도 있었는데 연기를 할 때만큼은 그런 생각들이 아예 싹 없어지고.
저희는 기본기 연습을 하루, 하루도 빠짐없이 맨날 해야 되거든요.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재밌어요. <laughs>
지금까지 경남 교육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